그럼 우리 집에 가서 숙소 가서 다시 set up하고 사쿠라바를 가는 걸로.
비가 점점 온다.
그러니까.
아, 있어요?
근데 얘네는 다 그건 것 같아. 패키지에서.
어... 툭툭이가 마치 그 기사가 타고 있는 게 없네요.
아, 기사가 없네.
기사가 없어. 기사가 없어.
저 빈.
아,
걸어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야겠다.
비 많이 온다.
근데 아까 우리가 사진 찍느라 오래 걸려서 그렇지 그렇게 멀진 않아.
나 아까 이 영화를 못 보고 과일인 줄 알고 과일인데 이렇게 빨간색이 이쁜 도롱뇽.
도롱뇽을 보았다. 대박.
얼마지? 아, 7만. 괜찮네. 한 잔에 4,000원. 모히또 하나, 방비엥 슬링 하나, 데킬라 하나.
난 데킬라. 와! 아, 진짜? 1, 2, 3, 잠깐! 약간 톡톡 맛나. 진짜 묘하게 갑자기 음악이 바뀌었어. 내가 이쪽을 찍자마자 음악이. 내가 생각한 그림은 아니었는데 <laughs> 너무 적절하게 바뀌었어. 민족적 통합. 자, 다시. Welcome drink. 하나, 둘, 셋. 우!
It's me. It's me. 아. 오케이. 다음 거.
어, 여기 목욕탕 같아.
행복합니다.
Winter latte and American soup.
땅. 아이, 좋다, 좋다.
이제 오빠 들어오면 우리 다 같이 끄덕끄덕만 하면 되잖아. 자, 보이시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막냉이 진영이가 오늘의 일정을 한번 브리핑 해주세요.
저희 일단 마사지 받으러 가고요.
왜 갑자기 등장했지?
<laughs> 일단 마사지 받으러 가고요. <laughs> 그리고
아, 카메라 앞으로 지나갈 거야. 어떻게 할 거예요? 비켜요. <laughs>
아직 저도 카메라가
자, 오늘 일정. 아, 또 걸리네. 이 사람 빨리 비켜주실래요?
혹시 관심 있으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시장 가서 어제 못 산 옷을 좀 더 사고 이제 또 내일 또 딱 입고 또 사진도 좀 찍고.
응. 아.
아, 맞다. 저희 블루라군 가요.
<laughs> 오늘. 여기서 야, 너 빨리 가운데 서봐.
나무 우거진데 저기.
어. 진영 그대로 뒤돌아. 어, 됐어. 이거는 그냥 한 장으로 끝났어.
저 여기서 나 요 우거진데.
어. 진영아, 뒤돌아. 어. 약간 이런 느낌. 어때? <gasps> 대박이지?
오, 미쳤다.
나 자신 칭찬해.
최고.
칭찬. 언니도 걸어가봐요.
아, 언니.
내가 찍어줄게.
치마.
언니 그대로 걸어가면서 뒤돌아봐요. 걸어가다가 이렇게 확 돌아. 언니.
머리가 날리듯이 확.
아니면 머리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사진 찍을 때.
어. 다시 걸어가. 자, 자연스럽게 걸어가. 걸어가다가 언니 내가 돌면? <laughs> 아니, 이 언니 진짜.
너무 빨랐어.
아니.
어제 내가 말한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 언니 미안한데. 언니는 지금 여기 가다가 이렇게 몸 전체 돌리면 되는데 언니는 <laughs> 언니 몸을 돌려야 돼, 몸을. 자, 다시.
지금 많이 안 찍어봐서.
누나 이게 거울 치료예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laughs> 살짝.
골반을 완전 돌려야 돼. 언니. 그렇지.
좀 자연스러워.
이렇게 해야 얼굴이 조금 약간 보여. 이렇게 그잖아. 약간 이렇게.
근데 괜찮은데요?
어.
이쁜데?
오,
방세 액션 완전 좋다.
괜찮았다.
대박, 대박.
어때?
어떻게 내보내기 하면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 분 안 찍으셔도 되나요?
최고예요, 최고.
우리 다시 찍어요.
배에 힘주고. 주한이 오빠 어깨 내리고.
약간 두 분.
오빠 약간 조금만 더 돌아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걸어가세요, 둘 다. 빨로 빨로. 저기요. 뒤돌아보세요. 뒤돌아보세요. 아, 주한 오빠 너무 치명적이었어. 나.
눈이 나빠서 이런 게 있어?
내가 그대로 따라해볼게.
거울 치료다.
아, 오케이. 내가 남 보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 다시 one more time, please. 자연스럽게 해볼게.
아니, 아, 너무 치명적이어서 나 너무 놀랐어. 자,
너무 끼부렸다.
나는 괜찮은가 보네.
여보세요?
안 된다, 안 된다. 왜 이래, 왜
맞지?
아, 왜요? 방금.
그놈의 할리스.
네.
892만 깁이거든요.
정생을 찍어야지.
커플 아니야?
맞아, 100%야, 100%.
우리 여기로 갑시다.
그래, 그래. 속쓰리죠? 진짜 웃겨. 하지만 나피디는 오지 않았답니다.
네. 네. 여기 거의 태국 요리일 거예요.
볶음밥, 치킨, pork, beef.
Good.
아니, 세 개 중에 골라야 돼.
티나?
<laughs>
너 티야?
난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었거든.
이거 하나랑 얘는 치킨?
치킨. 네.
얘는 치킨.
하나씩 하자는 거죠.
응.
음료는 맥주가 있어.
비어라오 골드 한번 먹어볼래? 골드?
우리
일어나가지고.
어.
하나, 둘, 셋.
깜깜.
짠.
음식 맞나 봐.
짜이.
와, 이게 뭐라고요, 언니?
까오무쌉. 그 돼지 바질 볶음밥.
아, 바질.
바질 볶음밥 돼지.
나 이거 제일 좋아해.
나도 이거 좋아해.
김이 아주 모락모락하구만.
오, 매운 거 확 온다.
매워?
근데 존맛이죠.
매운. 와, 맵다. 혀가 얼얼해진다.
어. 어. 어.
<laughs> 먹겠다는 안 주면 내가 간다.
아.
너?
어?
근데 내일은 생선 파는 데 간다. 무조건.
합리적.
내일은 현지인 스트 가자. 우리 찾지 말고 그냥 길 가다가.
응.
네.
응.
프로파에서 만난 사람들 많이 만난 것 같아.
자리를 해장해야 되니까.
근데 언니 젓가락에서 실이 나와요.
네.
아니 뭐 많은데 있는데 목에 걸리면 어떡해요?
혹시 모르니까. 아.
방금 개그 포인트였어 사실.
<laughs> 맞아.
맞지?
응. 아, 실이 나와요 이랬는데 다들 야, 새겼어, 새겼어.
웃자고 하는 얘기였는데 진지하게. 나만 알아들었잖아.
어.
야, 그래도 남편이라고.
미안해, 우리 개그 포인트를 우리 몰랐어.
그래도 남편이라고 이게, 어?
우와.
어.
뭐 같지?
아, 조금은 그 거기 저녁.
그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저녁? 어, 그래.
그럴라 했는데 박진영이 찍자 했어.
안 싸웠는데 왜 화해를 하죠? 안 싸웠는데 왜 화해를 합니까?
남탓 돌리기. 아, 박진영 진짜.
아, 그래서 내가 이거 여분이
맛있어.
맛있지?
있어서
맛있어.
맥주 하나 더 시켜도 되나요?
더 먹어, 더 먹어.
나 내가
맛있어, 이거. 소스 진짜 맛있어, 소스.
여기는 블루라군 3입니다.
맞아, 탁 걸려가지고. 뜁니다, 뜁니다. 자, 파이팅!